김호중 가수가 공연하는 일산 콘서트 킨텍스 공연장입니다. 영상 중에 제일 멋있는 것은 야경 영상인데요. 제가 야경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립니다. 마침 이렇게 멋진 영상이 찍히고 있고요. 달이 딱 그 위에 떠 있어서 아, 이 영상에 활용정점처럼 영상 전체 미학을 더해주고 있습니다. 달 아래 아파트 건물 옥상쯤에 네온 사인이 멋지게 또 불이 들어와 있네요. 그 아래 전광판이 보이죠? 멀리서 보이기 때문에 빛만 보이는데요. 그 전광판 그 안에서 지금 김호중 가수님이 일산 콘서트 진행을 하고 있을 겁니다. 자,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킨텍스 전체 건물 야경을 보여드립니다. 자, 저 끝까지 아주 굉장히 큰 범위의 킨텍스인데요. 킨텍스 야경 영상을 찍으면서 아, 저도 생각보다 정말 멋지게 나와서 아주 기분이 업되고 황홀합니다. 자, 이제 가깝게 좀 당겨 볼까요? 자, 킨텍스 전시장입니다. 한 번 더 당겨 보겠습니다. 네. 야경은 멀리서 조망하면서 보는 게 더 멋있네요. 자, 다시 뒤로, 한 번 더 뒤로. 자, 뒤로 보내니까 더 색감도 좋고요. 야경의 마-, 멋이 그대로 살아나네요. 네, 지금까지 김호중 가수가 공연하는 일산 콘서트 킨텍스 공연장 야경을 보여드렸습니다.